이렇게 인사할까요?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앞뒷분들에게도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됩니다. 아멘. 이 시간 땅에 떨어지지 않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1월이 정말 쏜살같이 지나갔습니다. 기도로 또 한 달을 보내신 우리 모든 성도분들께 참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서로를 축복하면서 또 무사히 마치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정말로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지난 몇 주 동안 잠시 육체의 연약함을 좀 경험했습니다. 택시가 운전석을 좀 박아가지고 처음에는 무슨 상황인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정신이 없고 좀 상황 파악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게 다니엘 기도의 3일차 월요일 밤이었습니다. 아무 생각이 나지 않고 정신이 없는 그런 증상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생각난 것은 하나님께서 지키셨구나. 그래도 내가 멀쩡하고 생각보다 다친 데가 없더라고요. 아프기만 했어요. 그리고 그때 느꼈던 거는 내가 기도하는 사람이어서 지켜주셨다, 이게 아니라 기도하시는 분들 덕분에 내가 살았구나 하면서 성도님들의 얼굴이 막 떠올랐습니다. 제가 전에는 막 날라다녔어요. 계단을 기본 3칸씩 이렇게 뛰면서 올라갔던 것 같습니다. 내려갈 때는요, 막 점프하면서 내려가는 게 제 스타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계단을 한 칸 한 칸 올라가다 보니까 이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이제서야 좀 깨닫게 되더라고요. 특히 그 3일 밤, 월요일에는 중고등부실에서 기도를 했잖아요. 그 계단을 이렇게 내려가면서 오시던 권사님들이 막 생각이 났습니다. 힘겹게 내려와서 주여 하면서 자리에 앉으시던 권사님들이 얼굴이 생생하게 떠오르더라고요. 내가 만약에 이 몸이었으면은 기도하기 위해서 그렇게 갈 수 있을까? 난 지금 누워서밖에 기도가 안 나오는데. 그리고 권사님들의 그 기도의 자리를 향한 그 무게감을 조금이나마 느껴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입니다. 그리고 교회는요, 기도로 세워지는 곳입니다. 무릎 꿇고 엎드리며 눈물을 흘리는 그런 기도자들에 의해서 교회는 세워지는 것입니다. 이번 11월 한 달만 봐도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새벽과 다니엘 기도회를 동시에 진행했습니다. 다른 교회는 엄두도 못 낼 일이지만 우리 승현교회는 그것을 해냈습니다. 새벽에도 저녁에도 이 자리에 성도님들이 모여서 부르짖었습니다. 또 우리 다음 세대는 저렇게 말씀 암송하고 공부하면서 우리 11월을 또 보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보실 때 얼마나 흐뭇해하실까. 우리 다음 세대가 상을 타서가 아니라 우리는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고, 그리고 그 아이들이 주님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가는 것을 보면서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애초부터 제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것도, 또 여전히 주님 안에서 자라고 있는 다음 세대가 존재하는 것도, 그리고 우리 승현교회가 평일에 또 거리 곳곳에 나가서 전도를 감당할 수 있는 것도 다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기도 때문인 것이지요.
오늘 본문의 상황도 비슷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신명기는 모세의 마지막 유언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오늘 본문 31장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 앞에 서 있는 상황인 거예요. 혹시라도 헷갈릴 수 있는데 지금의 요단강은 그 댐 공사로 인해서 폭이 좁아진 상황입니다. 예전에는 비가 올 때 폭이 900m에서 1.5km까지도 불어나가는 엄청 큰 강이에요. 평상시에는 아무리 좁아도 폭이 30m는 되는 그런 강이었습니다. 그 강을 바라보고 이스라엘 민족들이 서 있는 상황입니다. 저 요단강만 건너면 어떤 땅입니까? 우리가 늘 꿈꿔왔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이죠. 그곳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평생을 사모했던 가나안 땅을 코앞에 두고 이제 죽음을 앞두고 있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말하고 있는 것이 이 신명기 말씀인 것이지요. 이제 내 나이가 120세라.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세는요, 이때까지도 눈이 선명하고 기력은 하나도 쇠하지 않았다고 기록합니다. 그런데 마지막을 앞두고 있는 거예요. 그저 정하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모세를 통하여 여기까지 이 일을 시킬 거야 하는 그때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다 있습니다. 언제가 될지 아무도 알 수 없는 것이지요. 힘이 빠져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시키시는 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세가 그 마지막을 앞두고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즉 다음 세대들을 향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3절 말씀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아멘.
아멘.
자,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을 듣고 있는 우리 청중들은 누구이겠습니까? 이스라엘의 다음 세대입니다. 일명 광야 2세대라고 부르는 그런 세대들이 남아있는 거예요. 이들은 하나님을 제대로 경험해본 세대가 아닙니다. 애굽에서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넘치도록 있었죠. 특별히 10가지 재앙이 있습니다. 빛이 사라지고요, 자는 곳까지 개구리가 가득하고 물이 피로 변하고요, 모든 장자가 죽어나갔던 그 일들을요, 이들은 알 수 없습니다. 홍해가 갈라지면서 그곳을 건넜는데 뒤따라오던 세계 최강 애굽의 전차병들이 수장되는 것을 이들은 보지 못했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어떻습니까? 고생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그런 세대인 거죠. 물론 광야에서 태어났지만 1세대가 바라보기에는 아무것도 모르는 세대인 거예요. 좋을 때 태어나가지고 아무것도 모르는 세대. 그런데 지금 우리가 어디를 앞두고 있습니까? 약속의 땅이라는 가나안을 앞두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들어가면 뻔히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전쟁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얼마나 떨리겠습니까? 내가 저기로 왜 가야 되는지도 잘은 모릅니다. 그리고 가면 어떻게 되는지 잘은 모릅니다.
들어가면 진짜로 바로 칼 들고 싸워야 하는 것인가? 저기에는 강한 민족들이 가득한데 우리가 이길 수는 있는 것인가? 떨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을 숱하게 경험한 모세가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의 인생길 누가 먼저 가십니까? 하나님께서 먼저 가신다. 걱정하지 말라고. 너희들이 앞장서고 하나님이 대충 뒤에서 봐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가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야. 걱정하지 마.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6절 말씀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그 뒷부분 이는 이 부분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결코 떠나지 않을 거거든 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제가 한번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이 아무것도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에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까? 들어가지 못합니까? 헷갈립니까? <laughs> 너무 오래됐나요? 예, 당연히 들어가게 되는 거죠. 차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과연 누구 때문에 가능했는가? 오늘은 이것을 한번 살펴보고 싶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데 누구 때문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 맞습니다. 그렇게도 말할 수 있겠지만 또 모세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선 모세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즉 이 이스라엘 2세대 백성들은요, 순전히 기도로 들어간 세대라는 거예요. 무언가를 알고 잘하고 막 기도를 열심히 해서 잘나서 들어간 세대가 아니라 앞선 세대의 축복과 기도로 들어간 세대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앞 세대의 기도 때문에. 아멘. 그리고 저는 이것을 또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땅에 떨어지지 않는 앞선 세대의 축복의 기도 때문이라고 말을 하고 싶습니다. 돌아보면 우리들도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도 그렇습니다. 아무것도 아는 게 없었고요. 무언가를 알고 신학을 하기로 결단한 것도 아닙니다. 당시만 하더라도 마음은 진지하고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마음이야 있죠. 하지만 지나보면 어떻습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정말 핏덩어리인 거죠. 그리고 선배님들이 봤을 때도 어떻겠습니까? 제가 뭘 할 수나 있을까? 이런 마음을 다 가졌을 거예요. 하지만 돌아보니까 다 누군가의 기도로 인해서 하루하루를 흘러왔구나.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내가 서 있을 수 있었구나. 신앙의 선배님들 또 부모님의 기도, 앞선 세대의 기도로 내가 오늘을 살아가고 있구나. 이 은혜를 계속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동시에 다음 세대를 보면서도 또 동일하게 느끼게 되는 거예요. 저 세대들의 흥망성쇠가 누구에게 달려있겠습니까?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저 세대에 답이 없겠구나. 쟤들 저렇게 하면 망할 수밖에 없지. 이런 마음이 아니라 내 기도에 다음 세대가 달려있구나. 다음 세대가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내가 기도하면 다음 세대가 살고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결과가 좋지 않은 것이지요. 그런데 놀랍게도 특별히 다음 세대를 향한 축복과 기도에는 엄청난 힘이 있는 것을 자주 목격하게 됩니다. 놀랍게도 그런 기도는요, 다 이루어지더라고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만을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기도를 들으시고 아마 이렇게 반응하실 것 같아요. 맞다고, 이제 됐다고, 내가 그 기도를 기다리고 있었노라고 하면서 기뻐하시면서 막 일을 하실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기도로 가득 채웠던 이 11월을 하나님께서 정말로 기뻐하셨을 것 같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했고요. 또 자녀들을 위해서, 가정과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부르짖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부르짖었던 그 한 달간의 기도는요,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얼마나 분주한 상황들 가운데서 시간을 내서 오셨습니까? 현장에 오기도 하고 그 시간을 떼서 교회는 오지 못하지만 영상으로 자리에서 기도하셨던 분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신 권사님, 집사님, 장로님들의 기도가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축복하며 기도하는 그 부르짖음은요, 반드시 응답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도 마음껏 축복하시면서 계속, 계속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도 이 앞세대를 생각하면서 우선 생각나는 사람이 한 분 있습니다. 어릴 때 늘 기도하고 계시던 저의 친할머니의 미소가 잊혀지지가 않아요. 어릴 때 교회에 살고 있었고요. 교회 지하실이 이제 기도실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할머니를 보는 곳은 늘 그 힘겹게 교회 지하실에서 한 계단 한 계단 올라오시는 할머니의 모습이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집에 가고 있는 저와 눈이 마주치면은 저를 보고 방긋 웃으시던 그 기도자의 미소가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또 새벽마다 이 자리에 부르짖는 권사님들, 집사님들, 성도님들을 통해서 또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기도자의 삶은 저런 것이구나. 그리고 이런 몸을 이끌고 교회까지 나왔던 거구나. 조금씩 배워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또 지치고 힘들 때마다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분들로 인해서 새 힘과 이해할 수 없는 은혜가 막 부어지는 것도 우리는 살면서 다 경험하게 됩니다. 내 기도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기도로 말미암아 회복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모세도 다음 세대를 향해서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강하고 담대하라, 떨지 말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붙들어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땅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야. 너희들 그 땅에 들어갈 수 있어. 두려워하지 마, 놀라지 마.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실 거야. 이렇게 말하는 거죠. 모세는 지금 어떤 상황이라고요? 죽음을 앞두고 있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도 계속해서 다음 세대를 위로하고 축복하면서 이 신명기가 마무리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저는 이 신명기를 성경에서 가장 아름다운 부분으로 보고 있습니다. 모세가 다음 세대를 바라볼 때 대체 어떤 눈으로 바라봤을까요? 아마도 이미 하나님의 마음과 시선으로 그들을 바라봤던 것 같습니다. 이들의 연약함, 부족함 이런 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 숱하게 험한 세월을 살아왔던 모세의 눈에 그들의 부족함이 보이지 않았을까요? 다 보이죠. 다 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그들을 바라본 것입니다. 주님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긍휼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선한 계획 가운데 이들을 바라보면서 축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너무 기뻐하시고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앞선 세대의 기도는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그런 면에서 우리들의 앞선 세대, 그리고 이 자리의 모든 분들, 우리 권사님, 나이 드신 분들 다 상관없이 너무나도 중요한 역할인 것이지요. 모든 앞선 세대예요. 가정에서도 그렇고요, 교회에서도 그렇고요. 또 저희 어머니 이야기를 잠시 하면요, 보통은 걱정을 끼쳐드리지 않으려고 막 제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는 편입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는 속 편하게 모든 것을 다 이야기하는 관계가 되었어요. 왜냐하면 가만 보니까 저희 어머니가 제 이야기에 별로 신경을 쓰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너무 심각해서 상황을 말씀드리는데 어머니의 반응은 늘 이래. 그려. 이러고 끝이 납니다. 참고로 고창분이세요. 여기 승현교회 고창분들 보시면 말투가 진짜 똑같더라고요. 정말 똑같습니다. 그려. 걱정하지 마. 괜찮아. 이러고 그냥 끝이 나는 거예요. 이분은 도무지 살면서 공감이라는 걸 해본 적이 있으신 걸까? 이런 의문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살아가다 보니까요, 그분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시선을 저도 조금씩 배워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이 앞선 세대의 아무렇지도 않은 그런 고백들, 기도들, 그런 삶의 모습들이 정말 고스란히 저에게 스며들고 있었더라고요. 다시 한번 본문으로 오겠습니다. 모세가 몇 살이었습니까? 120세예요. 우리 말씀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34장 7절 말씀입니다. 시작.
모세가 죽을 때 나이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아멘.
죽을 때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몇 세였습니까? 120세입니다. 40년은 왕궁에서, 40년은 미디안 광야에서, 또 40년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출애굽하는 과정으로 정확히 120년이 되는 거예요. 완벽한 숫자입니다. 창세기에서는 인간의 수명을 몇 년이라고 말을 했습니까? 120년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모세가 120세였더라. 기력이 쇠해서 끝난 게 아니라 사명을 끝났기에 끝이 나게 되는 거예요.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못 들어가고 이런 것은 더 이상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데 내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니 이게 말이 됩니까? 내가 평생을 어떻게 섬겼는지 하나님은 아시지 않습니까? 정말로 황당합니다, 주님. 이렇게 깽판 치는 게 아니고요.
그저 다음 세대를 향해서 축복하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은 그러한 모세의 삶을 이렇게 평가하는 겁니다. 120세였더라. 즉 완벽한 삶이었더라. 이게 평생을 기도로 살아온 그 기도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평가인 것입니다. 눈이 흐리지 않았다는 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글씨를 잘 받겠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음 세대의 부족함만 보인 게 아니라 거기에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모세는 축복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조금 더 들어가 보기 원합니다. 여러분, 앞선 세대는 이 다음 세대와 함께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다음 세대에 엄청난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 앞선 세대가요, 여전히 앞에 나서고 무언가를 해결할 수 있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 존재의 호흡과 말 하나하나, 기도하는 모습 하나하나가 공동체에 엄청난 영향을 끼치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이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은 부족해 보이기만 한 이들을 향해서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 말라 말할 수 있는 것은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 것을 확실하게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너희들 당연히 아직 모를 수 있어. 그리고 아직은 몰라도 돼. 아직은 신앙의 맛을 너희들 아직 모를 수는 있어. 하지만 너희 앞에 하나님이 가시고 그리고 우리 선배들의 기도가 있다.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다음 세대의 앞길은요, 부모와 앞선 세대의 기도로 인해서 열리게 되는 겁니다. 적어도 이 오후 예배에 참석하는 우리들은요, 신앙적으로 다 누군가의 선배이자 앞선 세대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가요, 다음 세대를 살리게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자면요, 우리의 기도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내 기도가 다음 세대를 살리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자녀와 가정 살릴 수 있는 키가 바로 나의 기도에 있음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저번에 원로 목사님께서 출애굽기 17장을 설교했었는데 거기에도 정말로 오늘 말씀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출애굽기 17장, 그 지독한 아말렉과의 전투가 있었습니다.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함으로 인해서 승리하게 되는 장면이에요. 우리 유초등부 애들이 제일 좋아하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다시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기에도 누구 때문에 승리하게 됩니까? 하나님 맞아요. 맞는데 <laughs> 눈치상 기도, 모세 때문인 거죠. 그 기도 때문에 승리를 주시는 것입니다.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 있다면 아마도 모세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모세의 손이 떨어질 때, 즉 그 기도가 멈추게 될 때 어떻게 됩니까? 전투에서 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앞에 나가서 현장에서 막 싸우고 있는 것은 누구입니까? 젊은 사람들, 젊은 세대, 그리고 여호수아. 앞에 나가서 눈에 보이는 곳에는요, 다 젊은 세대뿐입니다. 우리들은 드러나지도 않고 늘 뒤에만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들이 실패하면 저들이 못 싸워서 실패한 거고 자업자득으로 우리가 그런 마음을 먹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적어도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실력으로 평가되는 삶은 아닌 거예요. 승리의 키가 누구에게 달려 있었습니까?
모세의 기도에 달려 있었어요. 그 기도가 멈추면 전선에서 싸우고 있는 다음 세대는요, 속절없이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소망이 없어요. 성경도 명확하게 기록합니다. 우리 출애굽기 17장 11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아멘.
아멘. 솔직히 전쟁에서 나이 든 모세가 손을 들고 내리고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얼마나 병사가 많은가? 전술은 얼마나 효율 있게 짰는가? 무기는 어떠한가? 사기는 어떠한가? 사실은 전쟁에서 이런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여호수아가 뭐 훈련을 게을리했다거나 전투를 못했다거나 이렇게 해서 졌다고 말하지 않는 거예요. 기도가 승패를 결정한다, 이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젊은이들이 앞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선 세대의 기도에 힘입어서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모세는요, 이 기도가 할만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아니에요. 나이가 많아서요, 팔이 무거워서 계속 내려가게 됩니다. 나이 먹었기 때문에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노년이 끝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가장 중요한 포지션으로 넘어가는 단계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기도는요, 달라요. 저야 젊은 사람으로서 모든 기도가 똑같다고 말하고 싶지만 이 노년의 기도는요, 차원이 달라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쓰시는 그 힘이 다르더라고요. 쓰임받는 기도이고 이제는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쓰임받는 기도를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도 병원에 잠깐 있어 보니까요, 누워서 계속 하는 말이 뭐였겠습니까? 아 주여, 아 주여, 아 주여, 계속 주여만 외치게 되더라고요. 병상에서 일어날 때도 주여, 앉을 때도 누울 때도 힘을 주면서 모든 순간에 주여가 저절로 나오게 됩니다. 화장실, 양치, 식사, 오로지 제 머리에 관심사는 딱 하나, 그냥 은혜를 구하게 되더라고요. 나이든 모세의 팔이 천천히 내려옵니다. 왜요? 힘이 없으니까. 앞선 세대를 존중하는 이 아론과 훌이 그 팔을 붙들고 버티는 겁니다. 계속 기도할 수 있게 하는 것도 또 젊은 세대의 역할인 것이지요. 모세에게 조금이라도 무리가 갈까? 내가 어떻게 힘이 될 수 있을까? 쉬세요. 그냥 제가 기도할게요. 이게 아니라 모세의 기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모세가 계속 기도할 수 있을까? 옆에 붙어서 노심초사하면서 전전긍긍하면서 그 자리를 함께 지키면서 팔을 붙들고 있었던 아론과 훌이 있었던 것이지요. 기도자들의 기도가 끊이지 않고 계속 이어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승리의 전략입니다. 이게 비단 이스라엘만의 이야기겠습니까? 하나님은 앞선 세대의 기도를 통해서 승리하게 하신다. 예배의 전쟁, 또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그리고 다음 세대, 그리고 우리 한국교회의 문제요. 모든 승패를 결정짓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이 앞선 세대의 기도에 달려 있다는 것이지요. 젊은 세대는요, 당연히 모릅니다. 원래 모르는 게 젊은 세대인 거예요. 지금 우리가 누리는 이 신앙의 환경들이 어떠한 대가를 치르면서 우리에게 주어졌는지, 선배님들의 그 간절함과 처절함과 눈물을요, 우리 다음 세대는 당연히 모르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여전히 그들을 위해서 부르짖고 있는 기도가 살아있는 한 교회는 무너질 수 없는 것입니다. 갈수록 느끼는 것 같아요. 기도에 의해서 여기까지 왔구나. 그리고 이제는 내가 슬슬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준비를 해야 하는구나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다음 세대가 차츰 이 앞선 세대의 기도로 말미암아 그들이 앞선 세대가 되어져 가는 것이지요. 무엇으로 그렇게 되어져 갑니까? 기도로 만들어져 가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조금이라도 내가 앞선 세대가 됐고 이제는 조금 지쳤고 이제는 좀 빠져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자부심과 확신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나의 기도가 자녀와 다음 세대와 교회를 살린다. 그리고 나의 기도가 유일한 답이다. 이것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자부심과 확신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앞에 벌어지는 이 전쟁의 상황은 무엇에 의해서 달라졌습니까? 기도에 의해서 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기도가 필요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이 함정에서 나와야 되는 것이죠. 내가 언제까지 그거를 계속해야 되나? 이제는 슬슬 빠져도 되지 않나? 이런 함정에서 빠져나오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앞선 세대의 기도는요, 반드시 회복과 미래를 낳습니다. 우리 신명기 31장 7절과 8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아멘. 우리 사람의 마음은요, 사실 무엇이 가장 앞서게 됩니까? 걱정이 앞서게 됩니다. 우리 자녀들, 손주들, 우리 그리고 젊은 사람들 믿음이 저렇게 약한데 나는 이제 힘도 빠지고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저들에게 누가 함께 한다고 말합니까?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겠다. 그리고 사실 이 말씀은요, 이미 모세 1세대를 향해서 여호와께서 하셨던 말씀이기도 한 거예요. 여호와께서 함께 하셔야지 가능한 겁니다. 모세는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못합니다. 하지만 그 기도로 말미암아 한 민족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요, 끝이 있어요. 하지만 그 기도는요, 절대 사라지지 않는 거예요. 사람은 끝나도요, 기도는 계속 남아서 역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새벽마다 또 21일간 밤마다 나와서 부르짖었던 그 기도는요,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사용하시어서 일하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원리는 성경에서 계속 반복되는 내용입니다. 아브라함의 기도가 이삭을 낳아요. 다윗의 기도가 솔로몬을 성전 짓게끔 만듭니다. 한나의 기도가 사무엘을 낳고요, 민족의 영적 기둥이 되게 만드는 거예요. 다니엘의 이 기도가요, 이스라엘의 귀환을 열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 모세의 축복과 기도가 이스라엘의 미래를 열게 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기도가요, 작지 않습니다. 특별히 우리 권사님들, 장로님들 한평생 농축된 그 믿음의 기도가요, 역사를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이 다음 세대와 교회를 향한 간절한 이 축복과 기도가요, 우리 자녀와 다음 세대 한국 교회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 수 있는 것이지요. 기도하는 모세를 통해 성경의 평가는 무엇이라고요? 그가 120세였다고 말하는 거예요. 사명에 충실한, 그래서 완전한 인생을 살았다. 요즘 주일마다 다루는 다니엘은 또 어떻습니까? 절제하는 거예요. 이미 실력도 있고요, 인정받았고요, 부족한 게 없습니다. 다 이루어놨어요. 성공했어요. 주님 더 성공하게 해주세요 할 만한 기도가 없어요. 이미 몇 번의 왕조가 바뀌는 중에도 끝까지 살아남아서 최고의 권력을 누리고 있는 게 다니엘이었습니다. 사자굴에 들어갈 때가 이미 80세가 넘은 노인이었어요. 성공을 위해서 기도했겠습니까? 아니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를 멈추지 않았어요. 이 기도가 막히면 굳이 기도가 막히게 되면요, 굳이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그런 좋은 떡을 안 먹겠다고 작정해요. 스스로 계속 절제하는 게 다니엘의 정체성입니다. 그러면서 무엇에 집중합니까? 기도에 집중하는 거예요. 기도가 뭔가 안 된다? 그러면 먹던 것을 멈추고 기도하는 게 다니엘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평가는 어떻습니까? 다니엘 10장 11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아멘.
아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이미 충분히 섬기고 기도하면서 80이 넘은 다니엘입니다. 기도 좀 쉰다고 누가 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기를 선택한 다니엘을 향해서 하나님의 평가는 무엇입니까? 큰 은총을 받은 사람. 하나님께서 너무 귀하게 여기고 사랑스러워하면서 탐스럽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괜히 그 신앙 지키겠다고 풀무불에 들어가고 괜히 기도하면서 사자굴에 들어가면서 지켜왔던 그 신앙의 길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너무 귀하게 여긴다는 말입니다. 그게 우리들에게 있어서 위로가 되는 줄 믿습니다. 다니엘도 그렇고요, 모세도 그렇고요, 때로는 기진맥진해서 그냥 주저앉기도 했습니다. 그때마다 천사를 보내시고 말씀하시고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부르짖는 그 기도요, 하나도 땅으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응답될 것이고요, 울며 무릎 꿇고 기도하는 그 모든 시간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우리를 주목하고 계시는 시간일 것입니다. 11월이요, 우리가 기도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요, 이 불이 꺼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주목하는 인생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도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주목하는 우리 승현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로 다음 세대를 살리고 한국교회를 살리는 그 일들을 우리가 감당해 나가기를 원합니다. 평생을 신앙생활하면서 누구는 이렇게 말할지도 모르겠어요. 아, 이제 좀 너무 지쳐가지고 이제는 좀 그만해야 될 것 같아. 특별히 연말도 됐겠다, 나이도 먹었겠다, 이런 생각을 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확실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그 헌신과 섬김을 그리고 그 눈물과 기도를 다 주목하고 계셨더라. 그리고 기도하면서 한 세대를 살리는 우리 모든 귀한 승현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들은 말씀을 가슴에 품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할 때는요, 기도하기를 결단하면 좋겠습니다. 주님, 기도를 사용하시는 주님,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가정과 교회를 위하여 울며 애통하며 기도하게 해달라고, 주님, 내가 기도자가 되겠습니다. 교회와 나라를 위한 기도는 주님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그렇게 우리 인생과 교회의 기도의 불을 허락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